조선전화 언제나 힘을 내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박아입니다. 자, 주식황소. 황소는 주식시장의 급등의 상징입니다. 우리의 씨젠 어마어마한 기업의 변화, 경영진들은 항상 기업의 어떤 변화, 미래의 어떤 목표를 세우고 정말 어떤 열심히 주주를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정말 어떤 변화를 추구하면서 어, 실적을 어떻게든 잘 내려는 어, 그런 노력에 대한 어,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한번 주둥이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아. 어, 그렇게 해서 자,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이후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진단 검사를 인정받아. 야, 그럼 주가 장난 아닌 거 아니에요, 보면. 자, 진단기업 씨젠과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에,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수출로 단숨에 조단위의 매출로 어, 성장을 한 어, 이런 어떤 레전드의 기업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포트에 따르면 감염병 진단기술은 특정 병원체, 유전자, 단백질 감염된 사람, 동물 체내의 항체 생성 검출과 감염 여부를 확인하거나 감염된 병원체를 특정하기 위한 기술이 된다. 그래서 자, 분자 진단 기술과 면역 진단 기술로 구분되고 어, 피씨알로 대표되는 분자 진단 기술은 감염원을 직접 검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정확도와, 어, 정확도와 민감도, 재현성이 높은 진단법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래서 감염 초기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나 어, 값비싼 증폭 장비가 필요하므로 의료, 의료 인프라가 부족한 곳에 활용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다. 자, 이런 어떤 점을 어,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특히 이천이십 년 미국에서 삼 세대 유전자 가위인 에, 크리스퍼 어, 기술을 이용한 코로나십구 진단키트가 상용화되고 어, 특정 유전자 배열을 골라내거나 작은 유전자 정보를 탐색할 수 있는 어, 크리스퍼 어, 유전자 가위 능력을 활용하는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유전자 가위가 바이러스를 식별할 경우 이 유전자를 절단하면서 이렇게 해서 해당 바이러스의 유전자에 대한 에, 한 시간 이내에 뭐 알 수 있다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이 착착착 되는 이런 어떤 측면이 되겠고요. 자, 개인들이 형들아 어, 유거래일제, 어, 유거래일제 이렇게 들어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보험에서 잡아주고 있고, 어, 사모펀드에서 어, 기타 법인에서 어, 이렇게 좀 잡아주는 어, 모습으로 어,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별상을 보면 개인들이 이렇게 잡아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보면 씨젠은 바닥권은 바닥권이죠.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우리의 씨젠 정말 씨젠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뭐 이렇게 해서 에, 코로나 때는 씨젠 없으면 못 살죠. 보면 어, 코로나 누가 끝났다 그래. 아직도 지금 심각한데 보면 어, K방역의 상징은 우리의 씨젠이니까 보면 어, 그렇게 해서 더욱더 열심히 돼야 돼 보면. 음. 전 국민이 응원하는 씨젠입니다. 보면 어, 이렇게 해서 어, 씨젠의 실적에 대한 부분, 음, 씨젠의 실적에 대한 부분, 어, 정말 어떤 엄청난 어, 그런 어떤 실적을 어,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어, 이제는 어, 다시 좋아질래요 모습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죠. 보면. 어, 씨젠은 굉장히 좋은 기업. 옛날에 근데 그 신용에 대한 물량, 어, 특히나 우선 대차에 대한 부분. 야, 이 얘네들이 형들아 주가 바닥이 오, 왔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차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쇼커버가 어, 크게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어, 결국에 쇼커버가 큼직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레전드의 주가의 어, 상승에 대한 부분이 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이 예, 충분히 있겠고, 자, 보면 어, 신용에 대한 부분, 어, 신용에 대한 부분에서 자, 보면 신용이 어떤 게 있을까? 어, 신용에 대한 부분, 자, 아, 줄어들었다가 이게 늘어나는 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보면 어, 요 부분이 되겠죠. 어, 줄어들었다 다시 늘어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어, 요런 어떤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좋아지는 모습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씨젠에 대한 부분, 어, 이게 좀 좋아질 때 됐어 보면 걱정하지 마 보면. 어, 좀 좋아질 때 됐는데 보면. 자, 요렇게 해서요. 어, 자, 보면 어, 일봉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음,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눌려준 어, 주가에 눌려준 상황에서 아, 다시 한번 여기는 재반등이 꼭 나와줍니다. 보면 걱정하지 마세요. 씨젠은 저력이 있으니까 보면. 음. 자, 요렇게 해서요. 어, 중요한 것은 요 부분을 볼까요? 우리가 항상 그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를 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도 필요하겠죠. 자, 일터라도 가까운 장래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만 주식에 투자하라. 자, 피터 리치 형이 얘기했던, 저 같은 전업하는 사람은 이게 그 주식을 어, 이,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 투자할 수가 없죠. <laughs> 아, 시장 꺾이고 이러면 정말 어떤 에, 장난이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음. 자, 일터라도 가까운 장래에 일상생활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 주식을 해라. 어, 요런 어떤 부분 항상 여유 자금으로 뭐 우리 형들은 뭐 생계가 따로 뭐 있으니까 생계 열심히 하면서 여유 자금으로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아, 그런 어떤 에, 것이 아, 굉장히 필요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그 된다. 어, 요런 어떤 점에서 자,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게 요런 어떤 부분 볼까요? 자, 어, 자, 어, 세상이 이 기회를 제공할 때 어, 현명한 사람은 왕창 투자를 합니다. 어, 현명한 사람은 음, 성공했을 때 어, 얻을 수 있는 어, 기대값의 최고치가 아, 클 때 크게 겁니다. 그런데 음, 그렇지 않을 때는 한 푼도 어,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정말 어떤 짤리먼 거형, 정말 어떤 구십, 지금 구십칠 세입니다. 이 형이 보면. 와, 짤리먼 거형 진짜 제가 볼 때는 버핏도 백 세 넘어 보면. 자, 세상에 기회를 제공할 때 현명한 사람은 왕창 투자를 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성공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기대값의 최고치가 클 때 크게 갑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는 한 푼도 투자하지 않는다. 이런 어떤 부분은 형들아, 어, 주식 잘하는 형들이 그 얘기하는 거고, 어, 완전 좀 약간 몰빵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형들아, 우리 같은 소인배들은 그 몰빵하면 안 되는 음. 그런 어떤 부분, 어, 우리 같은 게 아니죠. 어, 저, 저 같은 경우는 예. 하도 주식시장에 상처를 많이 <laughs> 받아갖고 음봉이를 음봉을 너무 쳐맞아갖고 어, 주식시장에 예, 항상 두렵게 생각하면 뭐 집중 투자 이게 참 힘듭니다. 보면 음, 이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요런 어떤 포커스. 그래서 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주식의 진리가 보면. 음. 항상 여유자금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 해서 자, 보비어 어, 씨젠 너무 떨어졌죠. 어, 떨어진 떨어진 상황에서 어, 추가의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고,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오만 팔천백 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어, 그런 어떤 상황에서 어, 거래량이 터주면서 말아 올릴 수 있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어, 일봉에 대한 부분 추가가 너무 떨어졌어 모습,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모습. 어, 여기서 좀 어, 다시 한번 좀 재반등이 예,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어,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떨어졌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에 있어서 어, 좌절에 대한 카드가 굉장히 세게 나왔어, 형들아. 어, 긍정심을 잊으면 안 됩니다, 보면. 어, 긍정에 우리는 아이콘이 돼야 돼, 보면. 그래야지 버틸 수 있는 거야, 보면. 씨젠 얼마나 좋은 기업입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음, 큰 그림을 그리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게 에, 너무나도 중요한 에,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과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어, 수급에 대한 부분 바짝 오면서 정말 어떤 레전드의 씨젠의 모습 어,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형들아. 자, 음, 자, 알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